진정!
오, 세상에, 엄마가 끓여준 라면 같잖아. 너무 맛있다. 오, 이건 무서운 돌연변이 오징어가 나타날 거라고 경고하는 표지판이로군. 그렇다면 당연히 여기에 뛰어들어야겠지. 아, 얕은 곳은 표시를 해놔야지. 에? 저건 오징어가 아니라 저건 로보 크라켄이잖아. 내가 네 다리들을 마사지 해주겠어. 에이, 모자란 크라켄 덤벼봐라. 아, 내 팔이 뽑혔잖아. 어, 두 개 더 남았군. 좋았어. 자,
친구?
친구, 블링, 내가 육지에서 네 머리 떼어놓지 않았었니?
뭐라고? 아니야, 똑같이 생긴 애가 있어.
똑같이? 똑같이 생긴 애가 있어? 너희 쌍둥이였구나. 야호, 너 그럼 막 교환도 되겠다.
으아!
아, 저기 나 좀 도와주지. 우후, 우리가 해냈어. 어이, 이것 좀 봐. 이게 바로 드래곤 혀라고. 어, 근데 무슨 소리 안 들려?
진정!
친구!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아!
아, 이번에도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아니야, 친구, 걱정하지 마. 이 향기로운 독성 괴수가 안전한 데로 데려다 줄 거야.
야, 저건 안전한 데가 아닌 것 같은데.
아!